오늘의 수업 내용은 스마트폰에 포토퍼니아 앱을 설치하고 그 앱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플레이 스토어를 찾아서 터치해 주세요. 입력란을 터치하시고 포토퍼니아를 쓰면 주황색 단추가 나오면서 영어로 나올 거예요. 터치해 주시고 설치를 터치해 주세요. 업데이트가 나오신 분은 업데이트를 터치해 주시고요. 열기 터치해 주세요. 설치를 바로 하면 메뉴가 영어로 나와요. 한글로 바꿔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스마트폰 맨 아래 보면 최근에 사용한 앱 단추를 터치하시고 모두 닫기를 한 번만 눌러주세요. 휴대폰을 왔다 갔다 하셔서 포토퍼니아 설치된 아이콘을 찾아서 터치해 주세요. 한글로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포토퍼니아의 메뉴는 맨 위에 있고요. 카테고리가 있고 새로운이 눌러져 있어요. 새로 나온 액자나 그림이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즐겨찾기가 나오고 인기가 많은 액자들을 여기다 모아놨죠. 카테고리를 터치를 하면 비슷한 것끼리 모아놓은 방이 나오죠. 발렌타인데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터치. 꽃을 가진 카드라는 거를 터치를 해서 화면이 바뀌면 화면을 위로 올리고요. 사진을 선택하십시오 명령을 터치해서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갖고 오고 싶으실 때는 기존 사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내가 직접 사진을 지금 찍을 거야 하실 때는 사진을 찍다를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가져오기 위해서 기존 사진 선택을 선택할게요. 터치. 갤러리에 많은 사진을 보고 싶다 할 때는 갤러리라는 단추를 터치하셔서 사진이나 앨범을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갖고 오시면 되죠. 저는 앨범에서 인물이라는 폴더가 따로 있거든요. 인물을 터치해서 사진을 갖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앨범 이런 거 잘 모르겠어 할 때는 사진을 터치해서 위아래로 드래그 하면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갖고 오시면 돼요.
터치. 내가 고른 사진이 여기 있죠? 다른 사진을 고르고 싶다 하면 이 단추를 다시 누르시면 되고요. 아니야, 난 이 사진 고른 사진으로 합성을 할 거야 하실 때는 확인을 터치해 주세요. 합성을 하고 있는 중이죠. 제가 고른 사진이 이 안에 싹 들어갔죠. 여기에서 사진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손가락 줌 인, 줌 아웃으로 늘렸다 줄였다 하실 수가 있고요. 휴대폰에 저장하고 싶으실 때는 휴대폰 위에 내려받기 단추를 터치하면 처음에는 이 명령이 나와요. 이 명령은 처음 한 번만 허용 눌러주시면 다음부터는 안 나오고 이미지가 저장되었습니다가 나오죠. 갤러리에 저장이 잘 됐나 확인하러 가볼게요. 뒤로 단추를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끝날 때까지. 휴대폰에서 갤러리를 찾아서 터치하시고 저는 사진을 한번 눌러볼게요. 앨범에서 찾으셔도 되지만 사진으로 찾는 게 최근 거가 맨 위에 올라오니까 찾기는 쉬우실 거예요. 사진 터치하면 합성한 사진이 여기 나오죠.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다른 사진으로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포토퍼니아 찾아서 터치, 인기 있는 한번 터치하셔서 위로 올리시고 동영상 표시가 있는 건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사진을 만든다는 뜻이에요. 페이지 넘기기 터치. 지금 종류가 두 개인데요. 첫 번째 사진은 안 움직이고 두 번째 사진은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저는 움직이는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두 번째 사진을 선택을 할게요. 터치. 이 페이지 넘기기는 사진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첫 사진을 선택하기 위해서 사진을 선택하십시오. 터치하고요. 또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갖고 오기 위해서 기존 사진 선택을 터치, 갤러리 터치하고 저는 이번에 사진을 터치해 볼게요. 이 사진을 클릭해서 마음에 들면 확인. 이런 식으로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을 다 불러와 주세요. 확인을 터치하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선택한 사진 4장이 이 안에 들어갔을 거예요. 잘 안 보이시면 손가락으로 zoom in, zoom out으로 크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휴대폰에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내려받기 단추를 터치해 주세요. 벌써 이미지가 저장되었다고 나오죠? 뒤로 단추 마구마구 눌러서 포토퍼니아를 끝내주시고요. 갤러리를 터치해서 사진을 터치하고 지금 만들어진 사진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조금 아까 만들어진 사진과 지금 만들어진 사진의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 사진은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만들어진 사진은 GIF라는 글씨가 나오죠. GIF라는 거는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사진을 뜻해요. 이 사진을 터치하면 정지사진이 되죠. GIF가 붙은 사진을 터치하면 페이지가 넘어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포토퍼니아 설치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